코로나십구 백신 중 하나인 아스트라제네카를 접종한 경찰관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지난 십오일에 이어 백신 접종 후 사망한 것인데요.
네, 유족들은 사망 원인을 찾아달라며 부검까지 의뢰했습니다. 자세한 소식을 송효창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전남경찰청 소속인 오십 대 A경감이 코로나십구 백신인 아스트라제네카를 접종한 것은 지난달 삼십 일입니다. 일 차 접종 후 메스꺼움과 두통, 오한 등의 증상을 겪었습니다. A경감은 의료진의 권고대로 여섯 시간 간격으로 타이레놀을 복용하고 증세가 호전되는 듯 했습니다. 이후 A경감은 평소대로 출근했으나 지난 십이일 곡성의 한 지역에서 쓰러진 채 발견돼 광주의 모 대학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병원으로 옮겨진 A경감은 혈전이 발생해 즉시 혈관을 인위적으로 넓히는 스텐트 시술을 받았습니다. 시술 직후 심정지 증상은 개선됐지만 심장 기능이 완전히 회복되지 않아 결국 지난 십육일 오후 일곱 시 십 분 사망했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를 접종한 지 십육 일 만입니다. 평소 A경감은 별다른 기저질환이 없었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제 이제 뭐 내일 일단 장례 치르는데요. 우리가 우리가 뭐 우리 질병청 관련해서는 저희들이 뭐 할 건 없어요. 단순 전사 사건 같은 뭐라도 저건 그건 장담 못 하겠습니다. 아, 지금 본청에서부터 본청 지방청에서 다 지원해 주려고요. 계획도 유족들하고 이야기하고 나누고 또 우리 서에서도 좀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김창룡 경찰청장도 서면을 통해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이후 이상 증세가 나타난 경찰관에 대해 국가보상과 공상신청 절차를 지원하고 위로금 등 추가 방안도 마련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대상자와 가족의 안전과 회복을 돕기 위한 전담반을 구성하고 전담 케어 요원 등도 현장에 배치했다고 덧붙였습니다. 현재 방역당국은 백신 접종과의 연관성을 찾고 있으며 유족들도 정확한 사망 원인을 찾기 위해 부검을 의뢰한 상태입니다. 앞서 완도에서도 팔십 대 남성이 백신 접종 사흘 만에 숨졌습니다. B씨는 지난 십이일 완도군 농어민체육관에서 화이자 백신 이 차 접종을 했으며 삼 일 후인 지난 십오일 완도의 한 섬에서 의식을 잃고 쓰러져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끝내 숨졌습니다. 당시 B씨는 기저질환이 있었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으며 방역당국은 백신 접종이 사망과 연관성이 있는지 인과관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찰도 부검을 통해 B씨의 사인을 규명할 방침입니다. 백신 접종 후 나타난 부작용 증상, 이후 사망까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접종 이후에 대한 후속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송유창입니다.